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0년 3월 16일 월요일 고칼의 10분 브리핑입니다. 제가 오늘 오전에 급하게 칼럼을 하나 쓸 일이 있어서 오늘은 업로드가 좀 늦었다라는 양해 말씀드리겠고요. 먼저 한라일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4개 일간지 일면 머릿기사가 모처럼 똑같습니다. 미래통합당이 지난 토요일 제주지역 총선 후보를 모두 선출하면서 본선 후보군이 사실상 확정이 됐는데요. 제주시갑에는 장성철 전 제주도 정책기획관, 제주시 을 부상일 전 한나라당 제주도당 위원장, 서귀포시는 강경필 전 의정부 지검장이 나설 예정입니다. 선거구에 따라 다자구도에서 양자구도 대결이 전망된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사태와 관련해 정부가 대구와 경북 지역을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한다고 합니다. 재해가 아니라 감염병으로 재난지역이 선포되는 경우 이번이 처음이라고 하는데요. 복구비의 절반을 국비로 지원하고 주민들의 생계와 주거 안정 비용 등도 지급될 예정이라고 하는군요. 제주도 내 최대 공기업인 제주개발공사의 사장이 지금 몇 달째 공석입니다. 지난해 말 공사 창립 이래 처음으로 총파업이 진행됐을 당시 사장이던 오경수 씨 퇴임 이후로 비워왔는데요. 신임 사장 응모에 모두 3명이 응모했다고 합니다. 공무원 출신 1명, 그리고 내부 이사 1명, 도외 출신 인사 1명이라고 하는데요. 이 공무원 출신 지원자 원희룡 도지사의 팬클럽인 프렌즈원 소속의 선거 공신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분 내정설이 지금 돌고 있더라고요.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제주신보입니다. 일면 톱기사 한라일보와 마찬가지로 30일 앞으로 다가온 제주 총선 전망하고 있습니다. 준톱기사 내려가 보죠. 도내 4명의 코로나19 확진자 가운데 순번으로는 세 번째 환자분이 완치돼서 퇴원을 했다는 소식 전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2명이 퇴원을 하고 2명이 치료를 받는 상태인데요. 네 번째 확진자가 발생한 후 열흘이 넘었지만 추가 확진자가 아직 나타나지 않고 있는 데다 지역사회 감염도 보고되지 않아 청정지역을 유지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하지만 아직도 긴장을 늦출 수 없는 방역당국의 표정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이나 내일쯤 아마 정부가 공식 발표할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일선 학교의 개학이 4월로 연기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10% 범위까지 가능한 법정 수업 일수 감축이 불가피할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대입 수능 등 전체적인 시험 일정의 재조정도 불가피할 전망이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아래 기사 살펴보죠. 4월 4일 지방공무원 채용시험이 예정됐지만 이것도 조정이 불가피할 것 같습니다. 제주도가 5월 9일로 연기한다고 밝혔군요. 누군가에게는 안타까운 소식이겠지만 어떤 이는 또 좋아하지 않을까 모르겠습니다. 재민일보입니다. 톡기사는 건너뛰고요. 사이드로 제주공항 모습 담고 있습니다. 13일로 모든 국제선 직항 노선이 중단됐다고 합니다. 51년 만의 일이라고 하는데요. 국내선도 운항 편수가 12%가량 줄었고요. 이용객은 절반 수준으로 반토막이 났다고 하는군요. 당분간은 서로 모이지 말자라는 사회적 거리두기가 요즘 화두인데요. PC방이나 노래방 같은 다중이용업소 그리고 상가집 등 이른바 사각지대가 여전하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지난주부터 공적 마스크 판매 제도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일부 몰지각한 사람들 약국에서 행패를 부리는 것은 물론이고요. 마스크를 사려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약국의 정상적 업무가 힘들 정도라고 하는데요. 경찰이 일부 사건을 접수해서 업무방해 혐의로 조사 중이라고 하는군요. 다들 힘든 요즘 서로의 감정을 배려하는 여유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마지막으로 제주일보입니다. 톡기사는 눈으로 한번 쓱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제주시갑 다자구도, 제주시 을 리턴 매치, 서귀포시는 탈환이냐 수성이냐를 키워드로 뽑고 있네요. 제가 오늘 오전에 이 기사와 관련해서 칼럼을 쓰느라 브리핑 제작이 늦어졌습니다. 어떤 내용인지는 해당 칼럼을 직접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지금은 일단 기사 설명에만 좀 집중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제주시갑 송재호 후보의 부친, 4.3 당시 우익단체 지역 책임자였다는데 주민 700여 명의 학살과 관련됐다는 의혹이 계속 제기되고 있습니다. 민주당 탈당 후에 무소속 출마를 선언한 박희수 예비 후보를 비롯해서 미래통합당 후보로 확정된 이 장성철 씨도 계속 같은 문제를 꺼내고 있는데요. 사실 의혹 제기만 있었지 구체적인 내용이 없는 상황에서 제주일보가 직접 관련 내용 취재에 뛰어들었습니다. 일단 4.3 전문가와 유족회 관계자의 인터뷰를 담았는데요. 김동만 4.3 연구소 이사, 송방식 씨의 특별한 우익 활동 이력은 없다라면서 당시 유족들의 증언과 자료는 주민을 살리고 도움을 준 사람으로 평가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했군요. 박찬식 전 제주학 연구센터장 역시 아직까지 송방식 때문에 사람이 죽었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 없다라면서 오히려 좌익 활동을 했던 인물을 일부러 군에 입대를 시켜서 주민들의 집단 희생을 방지했다라는 그런 증언을 들은 적이 있다, 이렇게 밝혔네요. 유족회 관계자도 마을별로 재차 조사를 해봤지만 관련해서 나오는 얘기는 없었다라고 입을 모았네요. 자, 기사는 그러면서 이 4.3과 관련해서 사실에 근거하지 않은 의혹 제기는 위험한 일이다 라면서 정쟁의 도구로 활용하는 것을 지양해야 한다라는 그런 목소리도 함께 담고 있습니다.
자, 팩트체크. 특정 캠프를 유리하게 한다는 이유로 언론사 입장에서는 솔직히 주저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이해 당사자들의 줄기찬 의혹 제기에도 아무 언론이 응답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이것 또한 언론이 제 역할을 포기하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인데요. 자, 그런 의미에서 보자면 이 기사 하나가 물론 모든 역사를 재단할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용기 있는 시도가 아니었나 이렇게 개인적으로 평가하고 싶습니다. 네, 10분 브리핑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